클라크 2016년식 7톤 지게차 구매문의 01027235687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클라크 2016년식 7톤 지게차 판매합니다. 단비 위치 인천광역시 서구 판매자 감동지게차 위탁판매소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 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 부탁드립니다. 9분 디젤 톤수 실톤 모델명 C70B 마스트 하이 마스트 연식 2016년 옵션 자동발 사용시간 8,410시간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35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2723-5687 클라크 2016년식 7톤지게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 t t p s i n b a r a m c o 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